김천에 정해졌네요. 김충섭 시장님이시죠? 가장 어려울 때, 가장 지지율이 낮을 때, 낮을 때, 진짜 공공의 적이 돼가 있을 때, 아, 저는 김충섭 시장님께 아, 결과론적으로 힘이 되는, 하지만 전혀 상황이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냥 보편적인 이야기를 아, 주장해 오기도 했습니다. 아, 그거는 김천 시민 모두가 알고 있는 얘기죠. 그러나 저의 성견지명 덕분인지 지금은 어떻습니까? 모두가 김충섭 시장님을 존경하고 아, 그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김충섭 시장님과 아, 정치적 정쟁을 하고 있던 김원규 도의원, 전 도의장의 부분에 오늘 기사 준비 중이었는데 문제가 조금 있네요. 나기보 어, 저 도의원님도 마찬가지고요. 이창재 검사님도 마찬가지고, 아, 시민들에게 해명해야 될 부분을 해명하지 않았다. 이것은 아주 큰 부분이다. 아주 큰 범죄고, 만약에 이게 아, 기정사실화 된다면 저는 구속이 되어야 되는 상황임에도 어, 그 정도로 사안이 크다. 어, 그러나 어, 저에게조차 해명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선거법, 아니 선거법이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아, 대한민국 김천이라는 도시, 아, 경북의 자존심이자 어, 많은 정치인들의 어, 어, 고향입니다. 경북의 말입니다. 서울의 종로라고 볼 수 있죠. 상징적인. 아, 그런데 이것을 말끔하게 짚고 넘어가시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 국민의 힘을 아끼고, 자, 경선은 끝났지만 한 달이라는 본격적인 릴레이가 남아있죠. 아, 민주당의 후보와 아, 경쟁을 하죠. 하지만 바로 원칙이 있는 바람직한 아, 공명정대한 선거의 경쟁입니다. 여기에 지금 대신지구의 그 터널에 오억이란 돈이 소실되는 부분에 해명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대미문의 사건, 한 인터넷 언론사가 아, 구독료라는 명목으로 미명 아래 있을 수도 없는 범죄죠. 어, 김천서, 김천시 실가소의 전역에 오십팔 개소에서 갈취를 한다. 아, 공무원들은 업무상 배임에 해당한다. 그런데 이 부분을 감사인, 감사기관인 경북도에조차도 거짓보고하는지 합니다. 근데 행안부에 대해서 요청이 왔는데도 거짓 보고를 합니다. 감사원도 그렇고. 이것은 제가 얘기하는 범죄 커넥션인데, 저는 몸통을 찾았다고 얘기한 지 몇 개월 됐습니다. 누가 지시했을까요?
만약에 그것이 지금 국민의힘의 김천에 아, 바로 리더들격인 후보자들이었다 가능성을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김천 시민들은 어떻습니까? 오늘 뉴스에 얼핏 보니까 유권대의가 간첩이었다. 우리가 공명정대하고 원칙주의이고 바른 사나이고 이런 사람이 윤석열 당선인의 새 대한민국, 원칙 있는 대한민국, 정의와 공정과 평등을 얘기하는 그게 아니고 행동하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바로 경북이 일조해야 될 바로 그 경북의 심장 삼선 국회의원 출신이신 김천의 정치인, 가장 큰 정치인이죠. 경북에 지금 현재 이철우 지사가 그렇게 정치적 고향이자 본인의 고향으로 여기고 있는 김천시에서 경북의 힘에 어, 무게의 축을 두고 있는데 이게 어떻습니까, 여러분? 저는 김충섭 시장님과 이제 본격적인 게임에 들어갈 겁니다. 당선인이니까. 두 가지입니다. 대신터널의 오억에 대한 행방이 어떻게 되는지, 추모공원의 그 가려진 비밀, 폐기물의 고향인 폐기물의 원산지인 김천시로 아, 드러날 수 있는 그 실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시고요. 예, 그리고 대한민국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경북 성주와 마찬가지죠. 그러나 여기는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공무원 노조에게 제가 성명서를 내겠습니다. 어떻게 범죄자로 확인이 찍혀져 있는 확정적인 공무원 다섯 명이 처벌을 받는 것은 고사하고 김천에서는 승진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얘기를 해주셔야죠. 그리고 과연 지금 현재 김충섭 시장님의 밴드지기로 활동해왔던 두 명의 분들이 있죠. 하나는 꽃집 사장님과 그 조카인 지금 제가 구동이 갈치라고 얘기하고 있는 언론인이죠. 그가 오십여덟 개를 다니면서 왜 서기관들은, 왜 사무관들은 그렇게 보지도 않는 신문에 돈을 줬을까요? 이거 밝혀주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국민의힘이 당선자께 있다면, 경선 당선자께, 저는 법과 원칙과 대한민국의 검찰청, 경찰청, 윤 당선인이 계십니다. 편히 쉬십시오.